안정환입니다. 키퍼 멋진 다이빙.
아, 대단합니다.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.
직접 슈팅!
자, 이거
기가 막힌 골 터졌습니다. 결국은 골키퍼를 뚫어버립니다.
네, 키퍼로서는 뭐 최선을 다했다고 봐요.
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그대로 슛!
우와, 들어갔어요.
와, 대단합니다. 득점합니다. 멋진 골 득점합니다.
우와, 아주 대단한 골입니다.
슛! 잘 막아냈죠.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득점합니다. 반지의 제왕 안정환의 골입니다. 속공 상황입니다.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. 골!
이야, 대단합니다.
들어갑니다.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.
아, 속이 뻥 뚫. 아, 뚫어냈죠? 찬스입니다.
자, 수비 형태 그리고 공격 형태가 갖춰집니다. 코너킥. 상대 공격의 흐름을 딱 끊어냅니다. 아, 잡아놓고 슛! 멋진 선방입니다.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. 보입니다. 슛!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
이야, 정말.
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키퍼 멋진 다이빙.
자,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아.
유상철!
네, 바로 이거죠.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. 아, 이 수비.
그대로 돌파합니다. 수비 제칩니다. 골키퍼 막아냅니다. 아, 침착하게 코너킥을 준비합니다. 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아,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.
아, 대단합니다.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가. 아, 대단합니다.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.
골! 안정환의 골입니다.